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뒤에 보이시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입니다. 삼 점 삼 럭셔리 모델이고요. 거기에 여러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사륜구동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제네시스 삼 점 삼 럭셔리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이천십구 년식 차량이에요. 이천십구 년식부터는 소프트웨어 쪽으로나 차량 성능 쪽으로 많이 개선이 되어 있죠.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포워드 램프 기능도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이천십구 년식에 개선이 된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럭셔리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등록증 원본을 공개하고 있어요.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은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현우 대표와 경원모터스 이름 걸고 약속드리니까 믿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뒤에 보이시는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럭셔리에 대한 정보도 얻어가시고, 그리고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파격적이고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하는 금액까지 후반부에 공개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만약 침수 판정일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법적 보장 해드리니까 영상 보시다가 구매 계획 있으시거나 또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저 김현우 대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뒤에 보이시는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럭셔리 차량 외관, 실내, 사고 유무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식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럭셔리 사륜구동 차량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상태는 저희가 대형 차량에 맞게 상품화 작업을 진행해 왔기 때문에 영상에서도 느끼시겠지만 깔끔한 상태의 외관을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이고요. 전면부 쪽 보시면 방패 모양의 레이더 센서가 보이고 있죠. 이 차량 이천십구 년식 차량이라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방패 모양의 레이더 센서가 보이고 있습니다. 본닛 부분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닛 부분인데 깨끗하죠? 깨끗한 상태의 본닛과 전면부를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이고요. 운전석 헤드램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헤드램프 부분인데 습기나 흠 없이 깨끗한 상태의 헤드램프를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엘이디의 방향 지시등이 보이고 있는데 이게 방향 지시등 역할도 하고 데일라이트 기능도 같이 하고 있는 제네시스 G 팔십의 방향 지시등의 모습입니다. 운전석 휀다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고요. 앞문, 뒷문, 뒤쪽 휀다까지 모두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고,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차량 단차 전혀 보이지 않고 있죠. 그리고 깨끗한 상태의 외관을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럭셔리 차량입니다. 운전석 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휠 부분인데 휠은 깨끗한 상태의 휠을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이고요. 이제 뒤쪽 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의 운전석 뒤쪽의 휠 부분이에요. 휠은 이쪽에 살짝 기스가 보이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의 후면 모습입니다. 후면에서 봐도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죠. 트렁크 라인 쪽 비춰드려도 깨끗한 상태의 트렁크 라인을 보이고 있고요. 아래쪽 범퍼 라인 쪽 비춰드려도 흠이나 기스 없이 깨끗한 상태의 범퍼 라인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대형 리어 램프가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트렁크 열어서 트렁크 공간하고 스페어 타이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의 트렁크 공간입니다. 대형 차량에 맞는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입니다. 요즘 골프 많이 치시니까 골프백으로 설명드리면 골프백 세 개는 충분히 들어가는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입니다. 이제 트렁크 아래쪽에 스페어 타이어 공간에 침수음이나 사고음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의 스페어 타이어 공간이에요. 이 차량은 침수 차량이 아니고 뒤쪽에 사고가 없기 때문에 사고음이나 침수음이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깨끗한 상태의 스페어 타이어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차량 트렁크 공간을 살펴봤어요. 이제 트렁크 닫고 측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의 뒤쪽 측면 영상이에요. 뒤쪽 측면에서 봐도 정말 깨끗한 상태를 보이고 있죠. 뒤쪽 휀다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뒷문, 앞문, 앞쪽 휀다 모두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고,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이 차량 뭐 단차 보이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깨끗한 상태의 외관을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입니다. 이제 운전 조수석 뒤쪽에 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뒤쪽에 휠 부분인데 조수석 뒤쪽 휠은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에 살짝 흠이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의 휠을 보이고 있고, 이제 앞쪽에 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앞쪽에 휠 부분이에요. 휠은 이쪽에 살짝 스크래치가 보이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럭셔리 사륜구동 차량 외관은 다 살펴봤습니다. 외관 상태는 영상에서도 느끼시겠지만 깨끗한 상태의 외관을 보이고 있고요. 타이어 상태는 앞쪽이 한 칠십, 팔십, 뒤쪽도 한 칠십, 팔십 정도 남아있는 준수한 타이어 상태를 보이고 있고, 살짝 아쉬운 부분이라고 하면 휠이 두 곳에 살짝 스크래치가 보이고 있는데 그 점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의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럭셔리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하고 실내 컨디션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우드 그레인 앞쪽으로 메모리 시트가 자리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윈도우 스위치가 보이고 있습니다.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깔끔한 상태의 도어 트림을 영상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옆쪽에서 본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의 실내 모습이에요. 제네시스 G 팔십 촬영할 때마다 항상 설명드리지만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의 실내는 메탈과 우드의 조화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이고요. 운전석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가죽 상태인데 정말 깨끗합니다. 깨끗한 상태의 가죽 상태를 보이고 있고 이쪽에 살짝 생활 주름이 보이기는 하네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동 스위치의 버튼이 보이고 있는데 앞뒤로 조절을 할 수 있고 등받이를 조절할 수 있고 요추를 조절할 수 있는 전동 스위치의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대형 차량의 필수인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죠. 차선 이탈 버튼이라든가 후측방 경보 버튼이 이쪽으로 자리하고 있어요. 차선 이탈 버튼은 말 그대로 차선을 이탈하게 되면 경고음이나 핸들 떨림을 알려주는 기능이고요. 후측방 경보 역시 후진을 하거나 차선 변경을 하실 때 위험을 핸들 떨림이나 경고음을 알려주는 정말 안전한 옵션이에요. 왜냐하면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이 들어가 있음으로써 해서 긴급 제동이라던가 차선 이탈, 후측방 경보 같은 이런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안전한 옵션이고요. 그리고 반자율주행이 되기 때문에 정말 편리한 옵션입니다. 그리고 보험료 할인도 최대 칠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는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 이제 대형 차량의 필수니까 꼭 챙겨 가시면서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이제 이 차량 실내 컨디션하고 주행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차량 실내 도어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는 구만 이천육백십삼 킬로미터 주행했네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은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그러니까 소모품을 제외한 모든 부품에 대해서 신차 보증 기간이 남아있죠. 이 차는 이천십구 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약 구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신차 보증 기간이 남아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이고요. 역시 대형 차량에 걸맞는 정숙하고 조용한 엔진음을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입니다. 운전석 핸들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핸들 상태인데 깨끗한 핸들 상태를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음성 인식 기능하고 모드 기능의 버튼이 있고 볼륨을 조절할 수 있고 핸즈프리의 기능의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우측으로 보시면 이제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들이 이쪽으로 자리하고 있어요. 스마트 크루즈 버튼하고요. 속도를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앞차와의 간격을 조절하실 수 있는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이쪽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 처음 사용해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사용하시는 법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고속도로 주행 중에 스마트 크루즈 버튼 누르시고요. 속도 조절하시는 버튼 아래쪽으로 한번 클릭해 주시면 달리는 속도 그대로 반자율주행 세팅이 됩니다. 그럼 앞차의 간격을 차간거리 조절 버튼 누르셔가지고 조절하시면 되고요. 속도를 조절하실 때는 길게 하시면 십 킬로미터, 짧게 하시면 일 킬로미터씩 조절되니까 속도까지 조절해 가시면서 사용하시면 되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대형 차량에는 이제 필수고요. 정말 안전한 옵션이고요. 정말 편리한 옵션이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스마트 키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팔 인치에 터치감이 굉장히 좋고 터치가 좋은 팔 인치의 내비가 보이고 있는 모습이고요. 화질이 굉장히 좋은 후방 카메라의 영상입니다. 센터 fascia 쪽으로 보시면 가운데 쪽으로는 레트로 감성을 자극하는 아날로그 시계가 자리하고 있고요. 양쪽으로는 공조 스위치의 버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고, 그리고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에는 무선 충전 기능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죠. 핸드폰만 올려놓으시면 되는 무선 충전 기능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입니다. 기어 노브 쪽으로 내려와 보시면 오토 홀드 버튼하고 더의 모드 버튼이 자리하고 있어요. 고속도로 주행하실 때는 스마트 센스 패키지 반자율주행이 굉장히 편리한 옵션이죠. 그래서 시내 주행하실 때는 이 오토 홀드 버튼이 굉장히 편리한 옵션이에요. 신호대기하고 계실 때 오토 홀드 버튼 사용해 보시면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홀드가 돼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신호 바뀌시면 악셀만 밟아서 출발하시면 되고요. 높은 언덕에서 밀릴까봐 걱정되실 때 오토 홀드 버튼 사용해 보시면 절대 밀리실 일이 없으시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내려와 보시면 열선 시트, 통풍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입니다. 스마트 키는 두 개가 있는 걸 영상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 모습이고요. 조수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역시 깔끔한 상태의 도어 트림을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이고요. 조수석 가죽 상태 실내 들어서 확인해봐도 깨끗한 상태의 가죽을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블랙박스의 영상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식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약 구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깔끔한 상태의 실내를 보유하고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이고요. 메탈과 우드의 조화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를 연출해주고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입니다. 이제 앞쪽 실내는 다 살펴봤고요. 이제 뒤쪽 넘어가서 뒤쪽 좌석하고 뒤쪽 좌석 컨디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식 차량에는 puddle lamp 기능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내리실 때까지 배려를 하는 puddle lamp의 모습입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의 뒤쪽 좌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우드 그레인이 보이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윈도우 스위치가 보이고 있어요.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 역시 깔끔한 상태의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옆쪽에서 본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의 실내 모습이에요. 대형 차량에 맞는 정말 넓은 뒷좌석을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이고요. 먼저 차주분께서 차량을 깔끔하게 관리해 주셨는지 코일 매트가 깔끔하게 깔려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뒤쪽 좌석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뒤쪽 좌석의 가죽 상태인데 뒤쪽 좌석은 정말 깨끗합니다. 주름도 하나 보이고 있지 않죠. 깨끗한 상태의 뒤쪽 좌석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뒤쪽 좌석 컨디션하고 armrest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차량 실내 들어왔습니다. 상당히 넓은 뒷좌석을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이에요. 제가 촬영을 하라고 앞쪽 좌석을 뒤로 밀었음에도 불구하고 등을 붙이고 손을 뻗었을 때 손끝이 살짝 닿을 만큼의 넓고 편안한 실내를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이고요. 조수석 도어 트림 들어와서 살펴봐도 깨끗한 상태의 도어 트림을 보이고 있고, 실내 들어와서 뒤쪽 좌석 가죽 상태 살펴봐도 깨끗한 상태의 가죽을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의 armrest 부분이에요. 열선 시트는 양쪽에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앞 좌석을 조절을 할 수 있는, 프론트 좌석을 조절을 할 수 있는 버튼이 양쪽으로 자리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간략하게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럭셔리 사륜구동 차량 실내는 다 살펴봤습니다. 나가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럭셔리 차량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뒤에 보이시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본닛 부분하고 뒤쪽 휀다 부분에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그렇지만 엔진 앞쪽이나 프레임 쪽 사고가 아니기 때문에 운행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사고고요. 그리고 이 차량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있잖아요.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포함해서 소모품을 제외한 모든 부품에 대해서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있죠. 이 차량은 엔진 쪽 사고가 아니고 그리고 프레임 쪽 사고가 아니기 때문에 신차 보증 받는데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차량이니까 저 김현우 대표 믿고 구매하셔도 되고요. 이천십팔 년 시월에 등록했습니다. 그렇죠. 이천십구 년식 차량이에요. 이천십구 년부터는 소프트웨어 쪽으로나 차량 성능 쪽으로 많이 개선이 되어 있죠. 그런 개선이 되어 있는 이천십구 년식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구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사륜구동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럭셔리 사륜구동 차량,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이제 판매하는 금액도 말씀드려야겠죠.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뒤에 보이시는 제네시스 G 팔십 판매하는 금액은요, 이천삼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식 차량이에요. 주행거리 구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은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포함해서 소모품을 제외한 모든 부품에 대해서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있죠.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약 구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신차 보증기간 또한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본닛 부분하고 뒤쪽 휀다 부분 교환이 있긴 하지만 프레임 쪽이나 그리고 차량 엔진 쪽 사고가 아니기 때문에 신차 보증을 받으시거나 차량 운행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럭셔리 사륜구동 차량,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이천삼백구십만 원에 파격적이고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매 계획 있으시거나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저 김현우 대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들, 그리고 촬영에서 업로드한 차량들 두루두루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